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요, 오늘 그냥 일찍 켰어요. 일찍 킨다고 했는데 맨날 약속 못 지켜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예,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윤중형하고 유난히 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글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어, 유익했나요?
명령을 내리시죠.
토스 강의?
작전 준비 완료.
가끔 해드릴게요. 그 강의 해드릴 정도는 제가 되기 때문에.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자, 이거는 굉장히 질럿 더블의 확률이 높은 편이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자, 저 probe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쵸. 게이트 더블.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맞죠.
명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zealot을 어디다 하나 숨겨놨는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대기 중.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자, 가자, 가자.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좋았어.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끝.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호댕님 어서오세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이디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라저.
호댕님 거 먹으셨나 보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갑니다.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좌표를
부속 건물 건물
내려주십시오.
수신했습니다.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대기 중.
목표 위치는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공격 대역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벡터 계산 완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이동. 입가이.
네.
예, 대장님. 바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이게 안 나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게 안 나온다고?
그렇게 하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준비 완료.
어...
기꺼이.
갑자기 시간을 끄시겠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동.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뭐야, 이것도?
갑니다.
이것도라고?
목표 설정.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니 이것도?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전진 앞으로.
어, 근데 그래도 멀티 없는 것 치고는 진짜 많이 나오시네.
미네랄이 가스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멀티 먹었나 우리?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마 견제하러? 와, 개쩔었다. 와, 주셨다. 이건 마패 박아야 돼, 이거는. 이거 박아야 돼요, 이거는. 진짜로. 안 박으려고 했는데, 진짜 이건 박아야 돼요. 견제만 하면서 지신을 안 치고 견제만 하신다고?
있습니다.
제, 저 견제만 안 했어도 안 박는데, 진짜 박아야 돼, 이거는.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